여기 오면 자꾸 볼이 사라지는 걸까요? 안 죽었다. <laughs> 다행이다. <laughs> 미치겠다. 자, 골프 못 치는 말레댁 오늘도 볼 치러 나왔습니다. 근데 오늘 날씨가 그렇게 아직 해가 떠 있는 그런 하늘은 아니에요. 지금 이게 비가 난 후라서 그런 건지 비가 오려고 이러는 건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제발 비가 안 오길 바라면서 18홀 다 무사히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과연 몇 개를 칠까요? 요즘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데 <laughs> 오늘은 정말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떤 세홀을 찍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짜잔. 10홀. 오, 10홀. 후반 첫 홀. 여기, 그래요. 잘 칠 수 있을 거야. <laughs> 여기가 지금, 여기가 18홀이고 저 좀 지나서가 10홀이에요. 자, 이번에는 14번 홀. 10번, 14번 홀. 또 나머지 한 홀은 짜잔. 11홀. 어머, 10, 11, 14. 오늘은 다 후반만 찍게 됐네요. 아, 전반 열심히 연습하고 후반 잘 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전 이제 전반 연습하러 갈게요. 이제 전반 끝냈고요. 전 11개를 쳤습니다. 아, 아직도 가야 할 길이 <laughs> 멀긴 한데 후반에서 그래도 전반에서 좀 연습했으니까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? 전반 첫 번째부터 10번째 홀부터 한번 찍어보고 10번, 11번 다 찍어야겠죠? 찍어보고서 오늘 후반 한번 잘 쳐보겠습니다. 자, 가서 10번 홀 가서 티샷 해볼게요. 후반에 왔고요. 자, 이제 티샷 하러 갑니다. 여기 중핀까지 286이라고 뜨네요. 과연 얼마나 보낼 수 있을지 가서 해볼게요. 만족스러운 샷입니다. 짜잔! 앞에 해저드 있는데 해저드는 넘겼고요. 이렇게 치면 두 번째 좀 수월하게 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가서 보고 두 번째 쳐볼게요. 지금 121에 정도에 있다고 해요. 우와, 제가 좀 최단으로 보내긴 했나 봅니다. 제 드라이버 거리가 170까지 나오기엔 정말 잘 맞아야 하는 건데, 아, 좀 잘 맞긴 했는데 170이었으면 정말 좋겠다, 거리가. <laughs> 자, 이번에는 그 121 남았다고 해서 5번 아이언 잡고 꼭 올려보겠습니다.
이 벙커 들어갔나봐요. 좀 땡겨쳤나봐. 왜 이렇게 저는 땡기게 치는 걸 잘하는 걸까요? 아, 괜찮습니다. 가서 벙커 연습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? 가서 연습해보겠습니다. 15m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. <laughs> 꼭 가까이 붙여보겠습니다. 아, 모래가 모래스럽지 않습니다. <laughs> 완전 모래가 아니고 위에 살짝 덮어놓은 정도? 그렇게 해서 <laughs> 까갖고 조금 그린 밖으로 나갔어요. 아쉽다. 나 잘 치고 싶은데 오늘. <laughs> 가서 네 번째는 붙일 수 있겠죠? 잘해볼게요. 네 번째 치러 갑니다. 오, 이야, 진짜 잘 붙였다. <laughs> 자, 폰 원퍼 보기입니다. 11번째 홀이고요. 이번 홀 파5입니다. 거리가 중핀이었을 때 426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도 티샷 잘해볼게요. 이번에도 나쁘지 않게 간 것 같습니다. 근데 주황색 볼, 다홍빛 볼이라고 해야 되나? 형광 다홍빛 볼? 얘는 떨어지는 게 꼭 안 보이더라고요. 뜨는 것까진 보는데 꼭 떨어지는 게 안 보여갖고 일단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확인해보고 두 번째 쳐볼게요. 얘가 저를 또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. 앞에 해저드 있거든요. 저 앞에 나무 옆쪽으로. 아, 근데 이걸 우드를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, 한번 닦아야겠다. <laughs> 자, 그냥 한번 쳐봐야겠죠? 두 번째니까 뭐. 두 번째니까 우드 잡고 꼭 해저드 넘기고 싶습니다. 아, 제발 파이팅입니다. 아, 이상하게 쳤어. 아, 너무 오래 서 있었어요. 꼭 넘기겠다는 그 생각으로. 아, 미치겠다. 아, 여기는 제가 아마 이거 짧게 속도 조절해서 그렇게 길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오래 서 있었어요. 넘기고 싶다는 그 생각이 너무 강해서 이럴 거면 그냥 샌드로 요 앞에 보내서 세 번째 잘 칠 걸 그랬어요. 아, 여기 오면 자꾸 볼이 사라지는 걸까요? 안 죽었다. <laughs> 다행이다. 미치겠다. 살아있고요. 다행이다. 오, 세 번째 쳐볼게요. 정말 다행이게도 여기에 이렇게 살아있습니다.
이번에 저 우드 안 치려고요. 아까도 우드 치기 그렇게 좋지 않았었던 건가 봅니다. 저 이번에 저 UTL 잡았습니다. 어차피 올리려고 치는 거 아니니까. 자, UTL로 쳐볼게요. 오, UTL 되게 잘 맞았어요. <laughs> 이러면 네 번째, 꼭 올리고 싶다. 잘 올릴 수 있겠죠? 가서 네 번째 꼭 올려보겠습니다. 좋은 위치로 잘 떨어졌습니다. 백핀이고요. 110이라 그래서 저 지금 7번 아이언 잡았습니다. 꼭 잘 맞아서 좋은 위치에 잘 올라가기를 한번 빌면서 쳐볼게요. 그린에는 떨어졌지만 완전 어렵습니다. 이번 퍼터 정말 어려운데 잘 아주 붙여놨네요. 붙여놓지도 않았어. 거리도 좀 멀어요. <laughs> 과연 이번엔 가서 몇 퍼트나 할까요? 한 번으로 끝냈으면 정말 좋겠다. 가서 한번 다섯 번째 해볼게요. 자, 이번 그린이요. <laughs> 이렇게 내리막이 쭉 있어요. 저기서 치는 입장에서 보면 오르막이겠죠? 잔디 상태, 그린 상태도 진짜 안 좋고요. <laughs> 한 저 정도면 20m 뒤 정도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어제처럼 이거 과연 올릴 수 있을까요? 아, 정말 어렵지만 가서 정말 붙이고 싶습니다. 자, 파퍼트 해볼게요. 대박! 오늘 좀 되는 날일까요? 와, 이거 퍼터 진짜 쫄았었는데 어제 마크홀 그린이 생각났는데, 와, 자, 이번 홀은 야, 와, 보기네요. 보기로 끝난 거 정말 감사합니다. 14번 홀에 왔습니다. 여기 지금 보니까 280이고요. 파4입니다. 예전에 제가 전전번에 14번 홀이라고 올린 데가 있는데 거기 알고 보니까 이 전전홀, 그러니까 12번 홀이죠. 12번 홀을 14번 홀로 잘못 알고서 제가 쳐서 올렸더라고요. 그쪽에서 찍기가 좀 더 쉬워서 그쪽에서 한번 14번으로 착각을 하고 올렸었나 봅니다. 14번 홀은 지금 치는 홀이고요. 여기는 오른쪽으로 오비고 왼쪽으로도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자라 있어서 그쪽으로 보내면 찾기 힘들어서 여기 좀 되게 좁고요. 두 번째 샷은 나무가 있어서 오른쪽으로 좀 보내야 돼요. 제가 이제 티샷 박스 올라가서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티샷 하러 갈게요. 자, 저기 보이시는 거 있죠? 이쪽으로 왼쪽으로 보내면 저 나무가 두 번째 걸려서 저쪽으로 보내는 것보다 좀 이렇게 오른쪽으로 치는 게 좀 좋기는 한데 <laughs> 오른쪽에 또 오비가 있어서 이번 홀 저한테는 그렇게 쉽지 않은 홀이더라고요. 한번 오른쪽으로 잘 한번 티샷 해보겠습니다. 자, 티샷 해볼게요. <laughs> 오른쪽으로 잘 날아갔습니다. 이렇게 하면 두 번째 저 나무 안 걸리고 두 번째 올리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라고 항상 이렇게 말하는데요. 이렇게 말하고 나서 올리는 쪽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. 그래도 항상 이렇게 말할 거고 이번에 가서 꼭 올려보겠습니다. 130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백핀이라서 고민했어요. util 잡을까 우드 잡을까. 근데 그냥 우드 잡겠습니다. 꼭 잘 붙여볼게요. 나무 맞는 소리가 따다다다 탁 났어요. <laughs> 야, 여기 나무 안 맞히고 칠 수 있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또 나무를 맞추네요. <laughs> 그래도 다행히도 나무 가지 맞아서 그런지 밑으로 쭉 떨어지진 않았고요. 그린까지 올라간 것도 같습니다. <laughs> 다행이다. 이렇게 되면 two on이네요. 와, 버디 퍼트네. 꼭 넣고 싶습니다. 버디 하고 싶어요. 계속 버디 못했는데. 자, 버디 퍼트하러 갈게요. 버디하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거리입니다. 한 20걸음 정도 되는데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저 이번 전에 찍었을 때도 가까이 붙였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해볼게요. 좀 아쉽군요. 그래도 오케이는 받았네요. 이번 홀 팝니다. 파라도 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이 전홀 파3이었는데 해저드 빠뜨리고 양파를 깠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다행인 겁니까? 오늘 그 18홀까지 다 치고요. 이제 마크홀 가서 한번 끝나고 나서 스코어 한번 올려보고요. 이렇게 쳤으면 오늘도 계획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저는 몇 홀 더 좀 놀아보다가 마크홀 가서 스코어 남기겠습니다. 오늘은 뭔가 좀 아쉬워서 두 홀을 더 찍어보려고 합니다. 파5 홀과 파4 홀입니다. 지금 홀은 파5 홀이고요. 471이라고 합니다. 오늘 왠지 좀 잘 맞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요. <laughs> 정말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티샷 할게요.
정말 다행입니다. <laughs> 나름 잘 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왼쪽에 나무 맞았거든요. 근데 나무 맞고 다행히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나쁘지 않은 위치에 떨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쫄리네. 왜? 나 잘 칠 것 같아서 쳤는데. 아, 두 번째는 뭐 잘 칠 수 있겠죠? 가서 두 번째 쳐볼게요. 좋은 위치에 잘 떨어졌어요. 치기 짝짝 좋은 상태고요. 두 번째로 앞에 해저드 있는데, 아, 해저드 넘기고 싶다. 아, 잘 되겠죠? 자, 우드 잡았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골프 어려워. 나 잘 칠 줄 알았다고. 아, 세 번째 치기에는 좀 쉽지 않은데 떨어졌습니다. 저 보니까 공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풀 속으로 쏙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찍는 거 아닌가? 아, 그래도 오늘 좀 이제는 5홀 정도까지는 찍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보여서 찍으려고 한 거였는데, 과연 이번 홀은 뭘 할까요? 세 번째 가서 쳐볼게요. 저 원래 이렇게 공 이런 데 들어가도 그냥 그 자리 웬만하면 그 자리 다 놓고 치거든요. <laughs> 근데 오면서 솔직히 고민했어요. 풀이 너무 자라 있어서 옮기고 칠까도 생각했는데 다행히 이 정도면 뭐 칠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<laughs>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유틸이나 우드는 풀 잡을 것 같아서 저 일단 5번 아이언 잡았습니다. 손맛이 좀 좋았습니다. 기분 좋네요. 아, 다행입니다. 정말 다행이에요. 솔직히 진짜 다행이에요. 이거 과연 될까 안 될까 했거든요. 이거 백스윙 하는데 풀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좀 힙겁했는데 다행히도 앞으로 잘 날아간 것 같습니다. 앞에 턱이 있어서 지금 어디 떨어진지는 안 보이고 가서 네 번째 쳐볼게요. 백핀이고 141이라고 하는데요. 바람도 좀 많이 부네요. 아, 이러면 올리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앞바람이네요. <laughs> 이빨이 딱 저를 보고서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니까 앞바람이니까 더 힘들겠죠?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쳐볼게요. 불안합니다. <laughs> 아, 불안불안하다. 앞에. 아, 아니 솔직히 고민했어요. 여기 이렇게 제가 물론 파긴 했지만, 자기 파긴 했지만 안 보인다. 파긴 했지만, 아, 여기 살짝 이렇게 디봇 자국 있어서 아이씨, 채를 바꿔야 되나 그냥 해저드 앞에까지만 칠까도 고민했는데 그냥 쳤거든요. 아유, 근데 <laughs> 우드가 좀 잘 안 맞네요. 아, 큰일이다. 근데 앞에 해저드 있는데 좀 굴러서 <laughs> 해저드 쪽으로 간 거 보니까 왠지 떨어졌을 것 같아요. 아, 제발 살아있길 바라면서 빨리 가보겠습니다. 오늘 저 좀 불쌍한가 봐요. 공이 다행히 다 안 빠져주네요. 앞에 이렇게 살아있어 주네요. 정말 감사하게도. 아, 앞에 얘는 지금 78이라고 하는데 바람이 자꾸 불어서 거리가 안 가나 싶어서 9번 아이언 <laughs> 잡았습니다. 자, 쳐볼게요. <laughs> 이럴 땐 또 잘 맞죠? <laughs> 그린에서 똑 떨어지는 소리가 났는데 굴러서 그린 끝까지 간 것 같습니다. 아, 백핀이니까 뭐 그래도 그렇게 멀지는 않겠죠? <laughs> 가서 보기 퍼트 해볼게요. 그린 밖을 벗어나긴 했지만 저 정도는 그냥 퍼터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기 퍼트 해볼게요. 더블입니다. 막홀 남았습니다. 사실은 제가 오늘 드라이버가 좀 되는 것 같아서 <laughs> 막홀 해저드를 넘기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요. 어제도 사실은 막홀 드라이버 하는데 오, 너무 잘 맞아서 해저드 넘겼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이제 좀 자신감이 붙은 걸까요? <laughs> 오늘도 잘 넘기기를 바라면서 막홀 가서 티샷 해볼게요.